안녕하세요 여러분, 양세돌입니다. 오늘은 아크네메시스였던 저와 브론즈인 이윤이가 파티를 해서 백연승에 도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윤이는 브론즈 중에서도 심해 그 잡채, 일 인분은커녕 영 점 오 인분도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윤이에게 초보도 하기 쉬운 사기 무기를 알려줄 것입니다. 과연 세돌과 이윤은 백연승을 달성할 수 있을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는 부계로 왔어.
어.
첫 번째 사기 무기는 만년설이야.
아니, 오빠, 근데 그러면 오빠 북에다가 너 만년설이 현질했어?
부계 네 개인데 네 개 다 만년설이 있어.
에?
<laughs> 이 슬라이딩 하는 거. <laughs> 어디까지가.
아니, 아니, 얼마,
<laughs> 아니 왜? 아, 왜 이렇게 충격받아?
아니, 나 만년설이 현질하면서 손이 덜덜 떨렸는데
아, 아니 근데 맞는데 그만큼 만년설이가 좋은 거라서 그래.
안 좋던데.
내가 알려줄게 어떻게 하는지. 만년설이가 이게 좋은 게 그냥 쏘는 것도 세.
어.
근데 얼리는 것까지 있어. 이거 완전 사기 아니야.
얼릴 수가 있어야 사기지.
일단 어떻게든 얼리기만 하면 돼.
아! 어떻게 올림?
이렇게 빠밤 이렇게 죽이는 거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얼린 다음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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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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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어! 왜 안 죽어?
<laughs> 아!
왜 안 죽어?
아! 아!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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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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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니 머리를 쏘라고. 얼, 얼어있을 때는 가까이 쏴야 돼.
아니, 나 분명히 머리로 썼는데?
가까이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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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진짜. 어, 그렇지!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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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방금 잘했다. 방금 잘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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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순간 집중력 진짜.
뭔 순간 집중력이야.
완전 필요함.
<laughs> 아니야.
<laughs>
눈 감고도 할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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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어, 안 돼. 알리실 거야.
아!
<laughs> 왜 한 번에 못 죽이지?
어딨어?
바본가? 응, 안 돼? 이제 가자. 고고!
Go go! 오빠, 우리 몇 연승이 목표야?
우리 백연승이 목표야.
백 연승. <laughs> 어느 세월에.
가가! 아, 잘해라.
아, 나 잘 못할 것 같아. 해봤는데 그거 너무 얼광 어려워.
아니야, 잘할 수 있어.
만년설이, 쇼티, 복동방패, 얼광. 아, 나 못하는데. 아, 나 자신 없어. 나 자신 없어.
어? 나 칼 먹고 죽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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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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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니, 아니, 그거 쏘지 마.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된다고. 오, 쇼티, 쇼티, 쇼티. 네, 나이스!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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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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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냥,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저 활이라서 그냥 때려. 이겼다, 이거 이겼다. 야, 장전, 장전, 장전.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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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장전하라고, 장전!
아, 잠깐, 잠깐, 잠깐.
장전 뭔지 몰라! R 눌러, R! R 누르라고! 아!
눌렀어. 눌, 아!
아니, 피 삼 남았잖아, 쟤!
아, 불에. 아니, 오빠.
물을 왜 뛰어들어? 아니, 뭐. 사람 플레이를 보고 진짜 화가 나기는 진짜 처음이다.
아니, 말이 심하잖아. 아, 말이 심하잖아.
아니, 맞잖아.
<laughs> 내가 죽였어.
어? 나이스.
얼, 얼어서, 얼려서 죽였어. 오케이.
그렇지! 이게 얼음이야.
<laughs>
드디어 이제 어떻게 좀 되는구나. 죽였, 죽였다, 죽였다. 얼렸어, 얼렸어, 얼렸어. 야! 그렇지!
아! 이게 얼음이다, 이게 얼음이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laughs>
세레모니, 세레모니. <laughs> 좋아, 좋아. 일 연승 백 연승을 향해서 go go!
일 연승! Go go!
Go go! <laughs> 야, 남녀 대 혼성 대결 여자애 한 명 있어.
<laughs> 남녀 혼성 대결.
내가 남자애는 이겼어.
어,
야, 여자끼리 싸워봐. 여자끼리 싸워. 나, 나, 나 안 할게.
여자끼리?
어, 구경하고 있어. 아이, <laughs> 뭐 하냐고. 그렇지. 그냥, 그냥 패, 그냥 패, 그냥 패. 아니, 아니, 그냥 패라고. 아니, 그냥 패라고. 왜 얼음을 쓰냐고. 그냥 패면 죽는데.
아니, 잘못 눌렀어.
잡았어, 잡았어.
아!
아, 진짜 혼성대결에서 왜 자꾸 지는데.
<laughs> 내가 쟤보다 아랜가 보다.
<laughs> 아니야. 아니,
<laughs>
내가 남자는 서열 정리 해주고 있다고.
아, 나 서열 정리를 못하고 있어. 지금 여자, 여자애.
서열 정리 해봐, 진짜. 아, 빨리.
아, 서열 정리 해볼게. 어, 알피지, 알피지.
알피지, 알피지 좋아. 알피지, 그거 알피지면은 올라가 싸우면 돼.
아, 내가 얼었어!
아니, 그냥 때리라고, 그냥 때리라고.
내가 얼었어. 아!
아! 와, 뭐야! 나 방심하다가 죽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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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피지. 아!
아, 혼성, 혼성 대결 좀 잘하라고, 진짜.
줘봐, 줘봐. 한 번만 줘봐. 서열 정리하게 내가 좀 이따가. 아니, 지라고.
<laughs> 넌 쟤 미치다. 넌 미크로 미치야, 마이크로. <laughs>
어, 십 연승을 없앴대, 우리가, 쟤네.
진짜로?
어.
어, 그러네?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네가 얼리네 잡았어.
오케이.
얼렸쭈? 아니야?
오빠 또 올려, 또 올려, 또 올려.
아, 그럴걸, 그럴걸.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아주 쉽다.
<laughs>
우릴 막아봐.
아, 진짜 짜증나겠다.
<laughs>
아, 이게 만년설이야.
디디다.
어, 아, 나 얼었어, 나 얼었어. 아, 살려줘, 제발.
안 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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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하하하하. 저 나갔어.
한 명 나갔어. 그래서 얼음으로 계속 죽이자, 쟤.
너무 잔인한데.
어쩔 수 없어, 그게 현실이지.
어, 얼었어, 얼었어, 얼렸어, 얼렸어. <laughs>
<laughs> 아이씨, 아, 뭐해?
아, 미안.
아, 뭐하냐고, 아. 다시, 다시, 다시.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 얼렸어.
어, 나이스.
아,
아, 뭐해?
아, 이거 너무, 아니, 이거 너무, 아니, 나 이제 없어.
아니, 왜 안 올려? 아니, 씨. 아씨. 아니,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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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해야지.
아, 너무 잔인하잖아, 근데.
<laughs> 어, 전장이다. 야야야, 요거 여기 에너지 소총 준다. 에너지 소총 한번 해볼래?
어,
에너지 소총은 그냥 계속 벽에 튕겨서 쏘면 돼. 이거를 옆에 맞춰서 이렇게 그냥 누르고만 있으면 돼.
어.
오, 잠깐만.
오!
<laughs>
뭐야, 이거!
무섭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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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지?
<laughs>
<laughs> 스트레스 많이 받죠?
오빠, 우리 둘 다 풀피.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아, 얼었어 얼었어. 안돼. 아, 못 찍었어 얘 나.
<laughs> 아, 에너지.
<laughs> 아, 왜?
불쌍하. 야, 애들이 <laughs> 너무 불쌍해.
<laughs>
어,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가? 에너지 가?
어.
<laughs> 오야, 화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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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방. 잡았어. 아. 와, 에임 진짜 좋다. 한 대 남았는데 그거를 몇 대를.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벽 설치?
<laughs> 왜, 뭐해.
아니, 둘 다 같이 벽 뒤에 있는 거.
벽 뒤에서 겁나 많아서.
아니, 같이 벽 뒤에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게 에너지 소총 맞기 싫다고 벽 설치했는데 뒤에 벽이 있어가지고 그 벽에 튕겨서 계속 뒤로 맞아. 아니, 귀여워.
아니.
자, 이번에 써볼 무기는 화염방사기야. 근데 이건 되게 간단해. 무기는 딱 두 개만 있으면 돼. 화염방사기, 전쟁의 불. 시작하자마자 그냥 아주 그냥 이거 불고 그냥 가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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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애들 너무 학살인데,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어.
이거야, 이거. 이렇게 할 거야.
어, 여자 한 명 있어, 여자 한 명.
또 혼성 대결이다. 달려, 달려.
어, 어,
여기 있다. 화방 잡았어. 나이스! <laughs> 이거지! 오야, 수류탄 발사기 들었다.
어.
나이스. 불타 죽어라.
<laughs>
<laughs>
어, 나 죽었다. 벌써.
나이스.
오, <laughs> 그냥 화염병.
화염병으로 죽였다.
이게 불의 맛.
이게 불의 맛. 우리는 얼음과 불 둘 다.
불의 맛과, 어, 불의 맛과 얼음의 맛이다.
그래.
<laughs> 학살인데, 너무? 어.
안 되지. 안 되지.
오.
아, 얘네 끝끝내 알피지를 안 들어?
<laughs> 그니까.
너넨 그러면 불타자. 안 되겠다.
<laughs>
왜? 그 다음에 내가 왜곡이라는 무기 알려줄게. 이 무기는 우클릭을 하면 블랙홀이 나가는데 그거에 맞으면 못 움직여. 거기에 화염병을 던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못 빠져나오는구나.
<laughs> 그러니까 방패 카운터, 방패 카운터. 왜곡이.
아. 왜곡, 왜곡 들어본다, 나. 왜곡, 그 다음에 폭동방패, 그 다음에 화염.
어, 걸렸죠?
오, 오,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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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나이스! <laughs> 와, 야, 순삭당해서 피가. 이거지.
화염병 던지니까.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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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laughs> 아, 둘 다 밟았어.
발버둥 쳐라.
우리 십오 연승이야.
이제 질 기미도 안 보여.
오빠, 스나 한 번만 들어봐.
스나? 스나 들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죽었다. 오, 왜 이렇게 잘해? 나 거의 아무것도 안.
괜찮아. 그것만으로도 잘한 거야.
<laughs> 그것만으로도 나란 거라고?
어? 스나 들었다, 명.
오, 헤드샷 뭐야?
아, 기본이지. 아크네메시스야, 유나.
그러네? 어! 뭐야, 이게? <laughs> 맨날 나 죽고, 그 다음에 헤드샷, 헤드샷, 끝.
<laughs> 오빠, 아크네메시스라고.
<laughs>
아니, 근데 스나 벨붕이 왜냐면은
아니, 왜 맨날 이런 식임.
스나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오. 잡았어. 좋았어.
어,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부두는 오빠가 짱이지.
영인분. 영인분. <laughs>
너 가서 위에, 위에서 어그로 좀 끌어봐.
어! 당함. 영인분. 오! 역시 영인분 하고 죽고 딱! 딱!
<laughs>
끝! <laughs>
아니 아니 거기 올라가서 상대방의 시선을 빼앗은 것만으로 잘한 거야.
아, 죽었어! 이제 나이는 딱딱 끝 역시.
<laughs>
어, 어 뭐야? 아, 내 뒤에 있었구나. 아! 아, 떨어졌어! 아, 나 역시. 오, 나이스. 헤드샷.
아, 이거 너무 벨붕이야.
아, 너무 쉽다, 이거 게임이.
너가 제일 좋아하는 무기가 뭐야?
난 미니건.
그러면 스나 들지 말고 two minigun 어때?
아, 그러자.
아, 레벨 야 이백사십일, 이백사십삼이다.
어.
고수다 고수. 묘지? 우리의 묘지인가?
뒤, 뒤, 뒤.
오. 어, 나 죽었어. 오, 아, 아, 까비. 얘 뭐해, 얘 뭐해, 얘 뭐해? 와!
어, 뭐야? <laughs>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아, 아, 끝난 줄 알았어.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으.
어, 뭐야?
와, 미니건 진짜 잘하네.
<laughs> 뒤, 뒤, 뒤.
어, 나 죽었어. 저 잘해. 예? <laughs> 와, 이윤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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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윤캐리.
<laughs> 그거 맞아.
<laughs> 아니,
아니, 원, 복싱을 하면서 오면 어떡함?
날라다니면은 뭐 못 맞출 줄 아나 봐. 아니, 방금 아, 일 초 만에 진짜 이백 딜 넣었어, 방금.
어.
야, 야, 얘 다이아야.
에?
오, 야, 레벨 고렙이다. 야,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질각이다, 이거. 오야, 야.
아, 이거?
야.
아니.
오!
어.
<laughs> 아니, 이거
아니, 맨날 지랄을 말냐, 얘는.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아?
이겼어?
어.
<laughs> 아니, 레벨 삼백사십짜리도 강이김 이제는.
아니, 나 지뢰 들고 있는데. 아, 내가 딜이 더 많은데, 이번에는.
그러니까, 아, 뭐야, 네가 왕이야? 지뢰로? 와.
어, 여자다, 여자.
아까 걔보다 레벨도 높아.
어, 그러네. 어, 스테이션.
미니건?
미니건? 어.
여기 있다. 칼 잘라고. 밑에 밑에 밑으로 갔어. 와, 아니 그냥 앉을 것 같은데 그냥 평생. <laughs> 아니, 이쪽으로 갔어.
그니까.
<laughs> 아니, 와, 아니 왜 이렇게 좋아 에임? 아, 화살 하나 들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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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오케이.
여기 있다. 피, 피 백사십구 갔어. 일 남았어, 피 일.
아, 그래?
피, <laughs> 어.
<laughs>
도망가다가 스쳤는데 피가 백사십구 가임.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어, 뭐야.
아, 아시가비, 아시가비.
우와! 와, 이거 진짜 완전 대박이었는데 만약에.
<laughs>
아, 그냥 쏴버리네. <laughs> 그거 들어, 카타나 들었는데. 아, 얘 여기서 뭐하냐? <laughs> 오, 야, 죽여, 죽여, 죽여. 안 지겠는데, 이거? 이윤이가 지금 밥을 먹어야 돼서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오빠가 열 몇 번 이기면 진다며. <laughs>
안 지는 것 같은데 너무 센데?
아, 현, 현질빨이 너무 세, 솔직히, 근데.
옛날에는 너 끼고 했을 때 졌잖아.
내가 이거를 현질빨로 영 점 팔 인분을 하게 돼.
<laughs> 하나, 둘, 셋. 우릴 막아봐.
우릴 막아봐. 우릴 막아봐.